이렇게 하자. 어때? 응. 기다려.
이용하신 자리는 반드시 치워주시기 바라며 음식물과
아, 나 근데 경찰이랑 처음 전화해봄.
뭐랬어?
여보세요? 막 이러는 거야.
어,
근데 전혀 경찰 느낌의 목소리가 아니었어.
어.
나 집 못 가.
야, 고맙다. 엄마 아빠한테 얘기할 거리 생겼다. 그래서.
아, 어떡해.
아까 정렬에 있는 줄 알았는데 집 가서 언니한테 언니! 내 친구가 그랬을 때 실금 이러지.
아, 나 언니랑 전화 좀 할게. 내가 살짝 조진 것 같거든.
난 환승연애 나가고 싶어. 근데 환승 연애 나갈 그 남자가 없는데?
아, 맞아. 아, 얘는 지금 차근차근 안 돼. 어. 아, 나는 하트 시그널.
근데 넌 하트 시그널 나 상이야.
진짜?
응. 그거 나오고 싶어. 공부한 사람.
어.
나 근데 저 동생
그래서 말 <laughs> 표정 너무해.
없잖아.
아니, 거기서 또 만날 수도 있지.
아니, 왜냐면 하트 시그널 있잖아 말이지.
그럼 너도 다른 데 한번 나갔다가 하트 시그널 한번 나가는 거야.
어, 어,
그 막, 그 이상한 소개팅 나오는데.
어. 그걸 지금 나가는 거야.
어.
그러니까 그걸 처음에 나가고.
그러니까
근데 이렇게 말하면 말할수록 진짜 해보고 싶다.
어차피 하는 거라니까? 뭐든지 그냥 지르고 보는 거야. 그러니까 되면 하는 거고 안 되면 마는 거고.
근데 거기서의 내 모습을 내가 봤을 때 너무 꼴 보기 싫을까 봐.
근데 나의 그때를 이렇게 남겨놓을 수 있는 게 좋은 거지. 막 했었는데 그때는 그때 네가 좋았던 거야.
응, 응, 아, 맞아, 맞아, 맞아.
1981인가?
아, 2008년이다. 그 동생 태어나. 아, 그러면은 동생한테 미안하지만 동생이 정신병에 걸려서 <laughs> 그렇게 해야 되겠다.
거기 보면은 미안하지만 채영이 동생이 미안. 뭐야?
최저임금.
1986.
아, 1986년.
이거까지 모르면
이거 어떻게 외울까?
일을 했는데 8이 난 욕 생각했거든. 그 18 돈을 안 주니까.
18, 그럼 6은 어떻게 시킬 거임?
일을 했는데 18 돈을 안 줘. <laughs> 아니 18 10 18 아, 돈을 18 10 씩씩 8이 6이야. 아우 씨 눈물 나네.
천. 아니, 놀러 가요?
아니?
어.
밤새러 가는데?
왜요?
밤샌다고요?
왜요? 왜 밤새요?
왜요?
그러고 싶으니까?
이것 때문에요?
응.
이것 때문에 밤까지 새요?
아, 언니도 이 시험 쳐요?
우리 같이 듣잖아, 그거.
같이 듣잖아.
아, 죄송해요.
<laughs> 왜 그래? <laughs> 왜 나 없는 사람 취급해?
유대. 아 누가? 아 건강에 좋은 반찬 많지 않아. 아니잖아.
그거, 그게 이거의 설명이야.
땡땡땡 계란 100이요?
응, 다.
아, 아.
아니,